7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한 주간도, 이번 한 주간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 주신 힘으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귀한 한 주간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구레네 시몬처럼 믿음의 대를 잇는 가정이 되게 우리 모든 가정을 붙드셔서 믿음의 가정들이 되게 하옵소서. 수해로 인한 국가적 재난과 자연재앙 앞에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의 권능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들이 믿는 신들을 내려놓고 예수님만 믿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가장 축복받은 가정은 이란 제목입니다. 로마서 16장 13절 말씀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13절은 굉장히 중요한 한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목을 끌 만한 인물이 나오는데 우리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는 않는 사람입니다만은 그 당시 초대교회에서는 널리 알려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입니다. 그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실 때 지쳐 쓰러진 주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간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그 시몬에겐 두 아들이 있었는데 바로 알렉산더와 루포입니다. 오늘 본문의 루포가 바로 시몬의 아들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등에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갔던 시몬은 이후에 성경에서는 사라졌습니다. 아마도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위대한 신앙의 인물로 거듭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몬의 신앙의 씨앗이 되어 그 가정이 바로 성경에서 소개될 정도로 믿음의 가정으로 성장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몬의 아내는 바울이 어머니로 여기는 만큼 복음 전도자를 따뜻한 마음으로 섬겼던 여인이었고, 시몬의 아들 루포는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사람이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택하심이라는 말을 굳이 원어로 표현한다면 탁월한, 우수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루포는 그 당시 교회에서 아주 탁월한, 우수한 사람이었음에 분명합니다. 아마도 그는 로마 교회의 지도자로 활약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실로 주님과 짧은 만남 속에서 주를 믿게 된 시몬은 아들에게까지 주님을 믿는 신앙의 유산을 남겼고, 그 아들 루포는 이 유산을 소중히 여김으로 주님의 탁월한 제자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구레네 시몬의 가정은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신앙을 유산으로 남겼고 아들은 그것을 더욱 소중히 여겨 성장시키기에 그러합니다. 아내는 더 많은 주의 종들을 아름답게 섬겼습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가정입니다. 가정 안에는 이렇듯 신앙이라는 유산이 있어야 하며 자녀들은 이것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제사장 엘리는 참으로 신실히 하나님을 섬겼던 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신앙의 유산을 자식에게 남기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자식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량자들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로 인해 엘리의 가정은 풍비박산이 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유산은 무엇입니까? 또 신앙의 유산을 남기고 싶어 하고 계십니까? 만약 가족 중에 주님을 영접한 사람이 없다면 지금 여러분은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야 하는 첫 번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가정의 믿음의 유산을 소중히 생각하고 계십니까? 루포의 신앙은 자연적으로 성장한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유산을 소중히 생각하고 성장시켜 나갔기에 더욱 값진 것으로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유산을 남겨야 하며 또 물려받은 신앙의 유산이 더욱 값진 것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들의 가정이 대대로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가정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유럽이나 미국을 보면 특히 유럽 쪽으로 가장 부러운 것이 18대 손, 19대 믿음의 자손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정말 부럽습니다. 늦었지만은 우리부터 먼저 믿음의 대를 잇는 귀한 가정을 이루는 축복의 귀한 믿음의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시몬은 예수님과의 짧은 만남이었지만 믿음의 귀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우리의 가족은 믿음의 가정인가요? 나만 잘 믿는 믿음인가요? 하나님이 내게 자녀를 주시고 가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가정은 어떤 믿음을 가진 가정이라고 생각하시나요?